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든아워티비의 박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고 계실 텐데 이 소방공무원도 그렇고 모든 이 면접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지원 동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원 동기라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그만큼 중요한 질문인데요. 왜냐하면 면접에서 항상 빠지지 않고 또 그리고 면접의 앞단에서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면접 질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내가 이 소방공무원이 되고 싶었던 어떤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생각을 해보는 부분들이 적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원 동기라는 게 굉장히 어렵다. 그렇다고 내가 굉장히 솔직하게 말을 해야 될까? 어느 정도 얘기를 해야 지원 동기에서 좋은 평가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일부 이제 뭐 면접 학원에서나 어떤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떤 잘못 준비하시는 부분들이 있는 게 어떤 지원 동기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국가관을 보여줘야 되겠다. 내가 어떤 소방공무원으로서의 사명감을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것들, 그리고 내가 소방공무원으로서의 어떤 조직에 대한 칭찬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에 지나치게 집중하다 보니 여러분들의 답변이 차별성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 내가 지금 만든 이 답변이 나 아닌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한 답변인가? 나의 이야기가 충분히 담겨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소방공무원 면접시험 준비에 있어서 지원 동기 답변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소방청이나 소방조직, 소방직무에 대한 단순한 어떤 칭찬이나 추상적인 이야기보다는 나의 지난 경험이나 경력을 바탕으로 내가 어떤 일에 대한 관점을 가졌는지, 어떤 직업관을 가졌는지에 대한 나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풀어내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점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내가 어떤 일을 했었고 그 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직업관을 가졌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조금 상세하게 고민해보는 그런 경험이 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답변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포함해서 어떤 면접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는 경험 정리와 자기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저는 소방관으로서의 사명감을 느껴서 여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뭐 티비에서 소방관 분들께서 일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소방관으로서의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구조경채라고 한다면 어, 저는 지금까지의 군생활을 통해서 어떤 홍수나 지진 피해 등의 어떤 상황에서 대민 지원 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의 어떤 주민들을 도우는 역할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역량을 가지고 어떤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가지는 분들을 도와주는 것이 얼마나 보람된 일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방공무원으로서 지역사회의 어떤 재난이나 어떤 화재 등과 같은 여러 상황에서 지역사회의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역할을 수행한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직업관을 실현할 수 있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식으로 답변을 한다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솔직 담백하게 제시하면서도 어떤 면접에 있어서의 답변의 타격감을 높일 수 있는, 다른 사람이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추상적인 답변이 아닌 구체적인 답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하실 때에는 반드시 지원동기 측면에서는 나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원동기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나의 이야기부터 시작하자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쇼츠나 뭐 여러 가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조나 어떤 응급이나 어떤 소방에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합격 답변들이라든지 모범 예시 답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영상이 올라가기 전까지 저희 유튜브 채널에 어떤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 이런 예시 답변이 어떤 소방공무원 말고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있어서 틀적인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을 한번 참고하시면서 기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